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곡물이 시원하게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자, 저는 오늘요, 내일이 그 부처님 오신 날, 저 석가탄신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그 여여정사라고, 여기 밀양이죠, 밀양. 아까 그 천태사 그 양산시에 있는 천태사를 들렸고요. 오늘 또 그 조금만 오시면 여기 여여정사라고 국내 최대 동굴법당이라고 여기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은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전날 이쪽 사찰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사찰이 아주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면 이제 저 입구로 해서 올라가는 길인데, 예, 대웅법전도 있고요. 예. 자, 저는 오늘 이쪽으로 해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뭐 불공 이제 내일이면, 예, 저 부처님 오신 날이라서 아마 이제 불공 드리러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도 뭐 불교를 뭐 다니진 않지만은, 저는 뭐 개인적으로, 예, 뭐 무신론자긴 하지만은 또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또 좋은 올해 또, 예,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잠시 들렸습니다. 야, 정말 끝내줍니다. 자, 여기는 뭐 주택이 보이고, 보십시오. 아, 그냥 내일 그냥 여기 뭐 의자가 엄청 많은데요. 내일 여기 뭐 가수들을 초청해 가지고 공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뭐 아주 여여정사 여기 법당이 엄청 큰데요. 내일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의자를 다 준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아, 멋지죠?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게 아주 오늘 불공드리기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대웅보전인데, 사람들이 이제 내일이 이제 석가탄신이라서 오늘 하루 미리 미리 전에 저쪽으로 올라오면 되는데요. 저는 조금 돌아서 왔습니다. 자, 여기는 대웅법전 밀양의 여여정사라고 되어 있죠. 불상들이 많습니다. 이제 연등 접수하게끔 이렇게 해놨고요. 자, 여기는 대웅법전 라고 이렇게 보이죠. 안에 기도를 하게 되어 있는 모양인데, 자, 그냥 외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엄청 법당이 엄청 큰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대웅전이 2층이라고 나와 있고요. 저쪽에는 공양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야, 위치 전개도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불교를 안 다니다 보니까 잘 모르겠는데, 엄청납니다, 법당. 여기는 뭐니 뭐니 해도 그 동굴 안에 법당이 있는 거로 유명한 것 같습니다. 국내 최대 동굴 법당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 여기 보십시오. 이걸 뭐라 그러죠? 자, 이제 띠별로 이렇게 딱 있습니다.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자, 저는 개띠인데, 개띠가 어딨나요? 여기 있네요. 개띠. 개띠가 나와 있네요. 솔직 담백하여 인정이 많은 성격으로 신세를 지면 반드시 신세를 갚고야마는 보은 정신이 있다. 아, 저하고 딱 맞는데요. 문구가 저하고 딱 맞습니다. 개띠. 감사합니다. 아, 띠별로 쫙 있고, 코끼리도 있고요. 이쪽에 또 멋지게 아, 이게 또 타종이라 그러나요? 타종이 엄청나게 큰 게 보이는데, 야, 자, 금오산 여여정사라고 딱 돼 있고, 아, 그러면 이렇게 저 운치 있는 저 목탁이 보이고요. 아, 이거 뭐 1월 1일 날 이렇게 딱 여기서, 이 큰 북을, 큰 북을 이렇게 두들기나요? 그래서 보십시오. 주차장도 엄청 넓고, 아, 주차장도 엄청 넓죠. 그래서 내일 아마 노래하시는 분들, 가수분들을 초대해가지고 공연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일 오전 11시. 자, 여기는 선혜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 참. 선혜원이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는 곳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그죠? 자, 그러면 동굴 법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대웅전이라고 보이죠? 자, 동굴법당으로 뿅. 자, 동굴법당 가는 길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보시면은 불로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동굴법당 참 궁금합니다. 아, 연등이 그냥 내일이 그냥 부처님 오신 날이라 가지고 연등이 그냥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자, 동굴법당 신발을 벗고 들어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십시오. 여여정사 국내 최대 동굴법당이라고 나와 있죠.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어마어마합니다. 그래도 들어가는 문이 자동문으로 되어 있네요. 엄청났네요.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아, 맞아. 동굴이라는 거 시원한. 아, 엄청 불상이 많습니다. 야, 동굴이라는 거 엄청 시원합니다.
오늘 처음 와보는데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 세상에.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우, 어마어마하죠. 저쪽에 지금 기도를, 불공을 드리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용왕당 산신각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 물이 그냥 물 내려오는 거 보십시오. 어마어마하죠. 아, 동굴 그냥 내부에 멋지게 정말, 어우. 아, 너무너무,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 아주 시원하고, 물소리가 들리고, 아, 이쪽 안으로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정말 너무너무 멋지게 해놓은 곳입니다. 아, 산신각, 진짜 이 많은 돌들을, 아, 어마어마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네? 아, 물이 떨어져가지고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자, 국내 최대 동굴법당 여여정사에 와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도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정말 저는 오늘 멋진 곳에 왔습니다. 아, 엄청나네, 엄청나. 아. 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